짠! 안녕하세요. 우아한 Roh. 교수의 사생활 오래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83세 울 엄마와 53세 제가 함께 오크밸리 여행을 다녀왔어요. 며칠 전에. 그래서 엄마와 딸의 즐거운 여행 브이로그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즐거운 사진컷 연결해서 간단하게 유튜브 동영상 찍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고고싱 해보겠습니다. 짠! 네, 어떠셨어요? 83세 울 엄마와 53세 제가 함께 여행 갔었던 그 아름다웠던 추억의 사진 함께 잘 보셨지요? 예, 곁에 있을 때, 옆에 있을 때 더 많은 사랑스럽고 따스한 표현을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잘 쑥스러워서 못하는데요. 예, 엄마 손 붙잡고 그렇게 따스한 손 잡고 같이 여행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예, 여러분들도 옆에 있는 가족, 예, 저도 남의 편하고 <laughs> 예, 때로는 잘 싸우고 그러는데 예, 함께 우리 즐겁게 감사하면서 매일매일 의미 있게 축복 있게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해피데이 되세요. 안녕. 여기까지입니다.